여러분 안녕하세요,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붕어 낚시를 한번 해볼 텐데, 제가 저번에 장어, 민물장어 통발을 놨던 곳 있죠. 그쪽에서 붕어 낚시를 해볼 텐데, 그쪽 상류로 가면은 좀 약간 수심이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한 일 미터 되는 그런 구간이 있어요. 그런 구간에 제가 보니까 붕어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붕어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그 댓글로 들어온 곳이 들어온 곳 아니냐 그런 분들이 계셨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붕어들도 살 만큼 물이 깨끗합니다. 자, 그럼 같이 낚시하러 가시죠! 자, 여러분들 낚시를 할 또랑에 도착을 했어요. 저 보이십니까? 예? 붕어들 돌아다니는 거 보여요? 사이즈가 크게는 진짜 손바닥만한 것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마 여기 비가 와서 저수지 쪽 물이 넘쳤을 때 붕어가 일로 넘어온 것 같아요. 꽤 많은 붕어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민물낚시에 대해 잘 몰라서 낚시점에서 붕어 채비, 이 붕어 채비 하나하고 지렁이, 민물지렁이 몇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민물 통발을 뒤져보니까 이 게사료가 효과가 굉장히 좋다 해가지고 어, 게사료를 예, 좀 얻어왔습니다. 여기에 오리가 세 마리 있는데 겁나게 우, 우네요 지금. 여기서 키우는 오리인가봐요. 고기 다니는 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먼저 통발부터 넣어보도록 할게요. 준비한 게사료를, 예. 게사료가 지금은 딱딱한데 물속에 들어가면은 금방 불겠죠? 자, 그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래다가 많이 들어가라. 자, 통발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렁이를 껴봅시다. 아, 그에 반해 지렁이도 작구나. 켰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붕어 씨알 큰 놈 있어요. 여기. 저기 다 몰려있는데 지렁이에는 관심이 없네 얘네들이. 와, 피해버리네. 조용히 하래. 조용히 해. 무는데 확실하게 안 무네 이 새끼들. 잡았다. 오케이. <laughs> 잡았다. 나이스. 여러분 보이십니까? 잡았습니다. 이거 붕어 맞죠? 붕어 맞죠 이거? <laughs> 자, 여러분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았어요. 아, 오리 오리 첨벙첨벙 하지 마라. 낚시 실패한다. 첨벙첨벙 하면은. 한 마리 잡혔는데 한 마리 떨어졌어. 뭐 저수지 뭐 이런데 멀리 갈 필요 있습니까? 응? 집 앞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자, 찌 보이십니까? 찌 보이죠? 찌 쪽에 물고기도 지금 많이 있습니다. 자, 잡히는 거. 예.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본 거 보이죠? 보이죠? 물 걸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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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챔질해야 돼. 챔질해야 돼. 챔질. 챔질. 잡아, 잡았어. 아이샤. 보이십니까? 사이즈. 사이즈 기가 막힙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사이즈. 아, 삼켜버렸네. 어? 그냥 빠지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보인가? 어쩌다 액션캠 못 찍었네. 자, 여러분들, 찌가 저기 있습니다. 잘 보세요. 미끼를 지금 고기 앞으로 보냈습니다. 미끼가 고기 앞에 있어요. 미끼가 바로 고기 앞에 있어요. 자, 봤습니다. 붕어가 입질합니다. 봤습니다. 붕어 봤습니다. 봤는데 입질 안 하네.
붕어가 진짜 예민하네. 내가 일로 오니까 여기 있던 붕어들이 다 일로 가요. 지금 일로 가요. 응? 저쪽에다 찌를 놓고 낚시를 할 거면은 내가 저기다 놓고 일로 와야겠네. 그래야 붕어들이 일로 싹 모이네요. 거의 좀 많게는 지금 백 마리 되는 것 같아요. 붕어가 저렇게 씨알이 큰 놈들이 돌아다니는데, 아 진짜 뜰채로 확 떠버리고 싶네. 쪽대로 가서 쪽대질로 해버릴까요? 쪽대 갖고 와서. 엄청 많은데? 아따 이놈아들 진짜 시끄럽네. 여러분들 진짜 붕어들이 엄청 예민하네요. 찌, 찌 보이시죠? 찌 바로 앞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데 항상 그쪽으로 지금 한 열댓 마리 큰 놈들이 붕어가 몰려들거든요. 근데 쳐다도 안 봐요. 쳐다도 안 봐. 진짜 예민한 애들이에요. 제가 좀만 움직이면은 금방 도로, 예, 구석으로 사라져 버립니다. 저기 지금 몰려있으니까 저 구석으로 한번 다시 던져야겠어요. 아따 새끼들 진짜 예민하네. 저쪽에다 계속 바늘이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기 포인트인데, 여기가 포인트예요. 저기. 저기. 어, 물었다. 물었다. 물고 간다. 물고 간다. 걸렸다. 잡혔어요. 잡았다 이 새끼. 와, 역시 거기다 딱 담그니까 바로 물리네. 아, 씨, 잘못 던졌다. 입질한다. 큰 놈이다. 두 마리 다 물었다. 잡았다. <laughs> 우. 많구나. 집 바로 앞에 가면 바로 먹어버리네. 얘도 우럭 구멍치기급은 아닌데 바로 앞에 떨궈주면 바로 뭅니다. 바로 앞에 떨궈주면은 바로 물어요. 얘네들도. 잘 보세요. 바로 잡습니다. 아, 걸리면 안 되는데. 아씨. 맞다. 보세요. 이제 잡습니다. 잘 보세요. 잡습니다. 이제 잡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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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습니다. 물었다. 물었다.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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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물었어. 끌고 간다. 잡았다. 잡았어. 또 한 마리 잡습니다. 잘 보세요. 하, 새끼들 눈치가 빠르네. 붕어 왔어. 붕어 물었어요. 물고 가요. 물고 가고 있죠. 물고 갑니다. 잡았다. 이게 한 마리 접근했다. 한 마리 문다. 접근했어. 큰 놈이 지금 입질하고 있습니다. 아주 확실하게 물진 않았는데. 어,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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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놈이다. 잡시다. 잡시다. 큰 놈이다. 오, 제법 큰 놈이 달려들었는데. 오, 제법 큰 놈이 지금 달려들고 있어요. 보이나? 저기 보이죠? 제법 큰 놈이 지금 입질하고 있습니다. 아주 확실하게 물진 않았는데. 어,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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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놈이다. 잡시다. 잡시다. 큰 놈이다. 백 퍼센트 잡았다. <laughs> 와, 크다. 사이즈 준수. 사이즈 씨야 준수. 제가 이거를 좀 패턴을 보니까 피레미들이 일단 어? 피레미들이 일단 먼저 건드려요. 건들면은 그 주위에 붕어들이 보고 그 먹이를 뺏으러 갑니다. 그 뺏으러 가는 과정에서 붕어가 욕심 많으니까 확 물어버리네. 일단은 미끼를 피레미들이 먼저, 먼저 발견을 해. 어? 벌써 넣자마자 넣자마자 관심 보였다. 문다 문다. 물었어. 물었어. 넣자마자 물었어. 넣자마자. 이건 뭐 거의 그냥 우럭 뭐 구멍치기 수준인데? 거의 그냥 우럭 뭐 구멍치기 수준인데? 그래도 다행히 아이들은 깊이 먹이를 깊이 안 삼키네. 그게 좋네. 자, 여러분들 또 바로 잡습니다. 잘 보세요. 바로 잡습니다.
아, 잠깐만, 또 붕어 들어온지. 어, 붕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붕어 왔어. 지금 건들고 있습니다. 보통 피라미들이 미끼를 건들고 있으면은 붕어들이 그거 보고 뺏어 먹으러 오더라고요. 붕어들이 지금 빨리 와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잡은 거 몇 마리 잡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들 처음 민물낚시 한 거 치고는 그래도 괜찮게 잡지 않았습니까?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마리 잡았네. 여덟 마리. 자, 오늘 손맛 잘 봤고, 이 사이즈가 너무 작고 그래서 좀 더 살고 더 크라고 방생을 하겠습니다. 예, 방생을 해야 되겠죠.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민물낚시 처음 해봤는데, 예, 재밌네요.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잘 살아라. 자, 사료 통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역시 한 마리도 없네요. 자꾸 첨벙첨벙 했으니 들어갈 리가 없죠. 오늘 영강의 첫, 첫 민물낚시 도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트!